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우리 부활의 아침 깨어 기도하시고 또 예배드리시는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가슴에 손을 얹고요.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시작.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우리 옆 사람의 손을 잡고요. 부활의 증인 됩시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돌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에서 구원하시고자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사망의 권세 어둠의 굴에서 뚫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주님 의지해서 천국 가게 하시고 그 이름으로 문제를 해결받게 하시며 세상에 소망을 주지 아니하고 영생의 소망을 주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 살아나신 부활절 합심하여 예배드리는 이 귀한 시간, 살아계신 주님께서 이곳에 오셔서 나의 영혼 속에, 나의 마음 속에, 나의 귀 속에 나의 주의 음성을 들려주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망과 저주의 그 모든 권세 물리치며 소망과 생명으로 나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부활절 여러 가지로 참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 특별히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는 이 부활절이 아주 가장 복되고 귀한 그런 절기가 되어집니다. 다른 종교까지 얘기할 필요 없습니다만 어쨌든 이 부활이라고 하는 사건, 부활에 대한 신앙은 바로 우리 기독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유일한 믿음의 생활이라고 하는 것이죠. 다른 종교가 어떻게 보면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못하고 있을 때 우리 예수님만이 부활하셔서 우리는 예수님 살아나셨습니다 라고 해서 고백하고 선포하고 증거하는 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부활하신 주님 만나는 일은 아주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 하나는 부활의 역사를 나타내셔서 그 하나님이 우리와 무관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시되 영원히 지금도 살아계신 우리 주님인 진주로 우리는 믿습니다. 또 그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와 무관한 것이 아니라 믿음의 성도들에게는 인생의 주인 되신 분이시다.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가 주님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돌아가셨던 훌륭했던 분이 아니라 지금 나와 나의 삶 가운데 인도자가 되신 그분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을 고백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들에게 아주 특별한 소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물리쳤었기 때문에 우리도 부활한다라고 하는 소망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들의 신앙이 땅으로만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죽어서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신앙으로 거듭나고 세워지는 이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인들의 신앙의 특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부활의 감격과 기쁨과 축복이 우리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오늘 고린도전서의 말씀, 특별히 15장은 부활장으로 유명한 장이에요. 우리가 고린도전서 13장 말씀은 사랑장, 히브리서 11장 말씀은 믿음장 이렇게 이야기합니다만은 오늘 15장 말씀은 부활에 관한 사도 바울의 깊고도 오묘한 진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어서 부활신앙을 회복하고 부활신앙으로 나아가려고 하면은 본문의 말씀을 잘 읽고 묵상하고 또 믿는 그런 역사가 있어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세 차례의 유럽의 전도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그 여행길은 참 고달프고 힘든 그런 길이었죠. 요즘 같은 경우는 비행기를 타고 다니면서 좋은 버스를 타고 다니면서 혹은 좋은 배나 기차를 타고면서 여행을 해도 갔다 와서는 피곤하고 힘들어요. 근데 당시 사도 바울은 걸어 다니고 말 타고 다니고 또 아주 화물선 같은 거 타고 다니는 그런 힘든 가운데서 또 여행을 세 번이나 다녀왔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 가운데 두 번째 여행 가운데 고린도 지역에 머무르게 되셨어요. 그곳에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나서 복음을 가르쳐주고, 특별히 예수님은 그리스도다, 예수님이 메시아다, 예수님이 구원자다, 예수님을 믿어야지 구원을 받는다, 너희들이 기도하던 소망하던 메시아 구원자는 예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전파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그 신앙을 믿지 않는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공격하려고 했어요. 어떻게 보면 뭔가 집단적으로 또는 테러가 일어나려고 했지만 그 가운데서 두려웠던 사도 바울에게 주님께서 다시 나타주셨어요. 그래서 두려워하지 마라, 어? 염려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를 어떤 사람도 대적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들은 곳이 바로 고린도에 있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마음껏 사역을 해서 어떤 때로는 한 일주일 있다가도 옮긴 도시가 있고 세 달 있다가도 옮긴 도시가 있고 있었지만 고린도라고 하는 곳에 1년 6개월 동안 마음껏 사도 바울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던 도시가 바로 고린도 도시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의 동안에서 정말 힘껏 가르치고 말씀을 증거하고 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세워져 나갔지만 그곳에서도 뿌리를 깊게 내리다가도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어떤 문제가 생기냐라고 하는 걸 보니까 서로 파가진 거예요. 파가져가지고 그리스도파, 게바파, 나는 바울파, 뭐 이렇게 돼서 나눠져요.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사를 부어주셨는데 그 은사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받지는 못하고 그 은사 중에서 니끼 더 세냐 내끼 더 세냐, 어떤 은사가 더 좋냐 경쟁하고 다투는 이런 일이 생기게 되어지고, 또 서로 문제가 생기면 교인들끼리 싸우다가 고소 고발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문제가 돼요. 덕을 세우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문제를 먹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를 먹고 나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듣게 되는 겁니다. 1년 6개월 동안 목회를 하면서 교회를 세워나가면서 정말 잘 세웠던 교회인데 이런 문제가 생긴 거예요. 저도 이 성지순례 때 가서 이 고린도 교회에서 바울 사도가 세웠던 교회 이렇게 해서 쓴 걸 참 감격스럽더라고요. 다른 데 다 무너졌는데 그런 건물이 있는 데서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데, 그럼 왜 이런 문제가 생겨나느냐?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이 문제였구나. 그것에 대해서 마음속에 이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가 믿고 자기가 쫓아가는 바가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예수님이 기준이고 예수님이 반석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요, 그 반석 위에 그 기준 위에서 서야 되는 때 잘 서게 되면은 믿음의 뿌리를 잘 내리게 되어지고 하나님 나라에 연결되어지게 돼요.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유혹을 받는 게 어떻게 받느냐? 내 편한 대로 믿으려고 하는 거야. 내 방식대로, 내 습관대로 믿으려고 하는 것이 신앙의 위기가 되어지고 도전이 돼요. 아, 예수 안 믿는 게 아니야. 근데 내 방식대로 한번 믿어볼래? 내 마음대로 한번 해볼래? 이런 생각들이 사람들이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고린도 교회의 문제이기도 하고 오늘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문제가 생기면 여기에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뭐냐? 먼저 머리로만 믿는 신앙이다라고 하는 거야. 예? 당시에 영지주의라고 하는 헬라 철학에 의해서 공격을 받는 교회가 있었대요. 헬라 철학에 의하면 철학적이고 논리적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뭐냐? 헬라 사람들은 당시 영과 육이 분리가 되어져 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몸으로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영으로 부활하신 것이다. 육체로 오신 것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체는 천하고 험하기 때문에 육체를 마음껏 굴려도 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육체에 대해서 거룩한 생활을 하지 못한다. 자기의 생각만 말고 또 온전한 것만 감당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육체에 대해서 금욕주의에 빠지는 이런 일도 행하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되다가 보면은 자기 몸에 대해서 아무렇게나 막 굴리고 아무렇게나 막 생각을 하게 되어지는 경우가 있고, 특별히 죄에 대해서 무관심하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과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성경 공부도 기도도 은혜 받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만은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것은 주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 앞에 순종하고 주님을 만나는 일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 가지 은사와 선물과 좋은 것 많이 있다라고 하지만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우리 신앙의 최종적인 목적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 주님 쫓아 살아가는 아름다운 주님의 열매를 맺는 것, 우리 삶 가운데서. 근데 때로는 자기가 가지고 싶은 것, 표적을 쫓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은사에 빠지게 되면은 어떤 예언을 하는 것이 최고다, 방언을 하는 것이 최고다, 병을 고치는 것이 최고다, 귀신을 쫓는 것이 최고다라고 하면서 엉뚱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예수를 잘 믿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지면 병도 고치고, 예수님을 쫓아보면 방언도 주시고, 예수님을 따르다 보면 정말 재앙도 물리치시고 예언도 하는 거지, 예언하기 위해서 예수 믿고 방언하기 위해서 예수 믿고 은사하기 위해서 예수 믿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거 아무것도 못할지라도 예수님의 영으로 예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려고 한 인격과 열매를 우리 삶 가운데 맺는 것은 최고의 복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 영지주의에 빠져있던 사람들은 머리로만, 자기를 필요로만, 자기 마음대로만 믿으려고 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 그 다음에 또 율법주의적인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어떤 율법주의적인 사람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거 필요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그 율법을 잘 지키는 행위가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특히 유대교에서 있었던 사람들의 모습이죠. 즉 자기에게 익숙해지고 흘러내려왔던 전통적인 내용을 붙잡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했던 사람들이고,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한테 얼마나 책망을 받는지 몰라. 십일조도 하고 주일도 지키고 뭐 금식도 한다라고 하는데 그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 주님을 따르려고 했던 마음 믿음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 자기들의 행위가 잘 고쳐지면, 자기가 바라지면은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이 거룩한 행위가 되어지는 거예요. 네? 믿음을 가진 사람이 복된 행위가 되어지고 복된 말씀으로 복된 삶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것이지, 우리가 어떤 어떤 행위를 통해서 무엇인가 구원을 이룬다라고 하는 것은 잘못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행위를 강조하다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죠? 그 행위를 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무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기는 의로우니까 다른 사람들은 의롭지 못한다라고 하는 편견을 가지고 이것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이런 모습이 온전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율법주의적인 신앙을 빠지면 결국 인본주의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와 긍휼과 사랑은 싹 잊어버려요. 너 행동 그렇게 하면 안 돼, 너 잘못된 거야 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그러면 주님 앞에 나올 수 없게 돼요. 주님, 제가 죄 지었습니다. 주님, 저 부끄러운 사람입니다. 주님, 제 능력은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주님 은혜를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이게 바로 복음이고 은혜지. 내가 무슨 일을 했기 때문에 나올 수 있고 뭘 했기 때문에 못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율법적인 신앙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성경으로, 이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 되어지는 것은 예수님의 복음으로 우리 삶을 다스리고 세워나가는 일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종교에 있어서는 행위가 바로지면 그 사람이 좋은 일을 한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닙니다. 우리 성경은, 복음은 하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삶이 거룩해지고 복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특별히 오늘의 있던 부활의 신앙, 부활에 대해서 강력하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 당신들이 이렇게 믿어도 되고 저렇게 믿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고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다라고 합니다. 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해서 예수님이 영으로만 부활하고 환각 가운데, 환상 가운데 부활하신 분이 아니라 완전하게 부활하신 주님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어졌냐? 이 아주 끊임없이 증거를 드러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던 것은 그냥 뚝딱 된 것이 아니라 성경에 의해서, 즉 이 창세기로부터 말라기까지 수천 년에 걸친 하나님의 말씀, 즉 메시아에 대한 세상, 또 예수님께서 보내주신다라고 했던 수없이 많은 예언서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그 예수님. 여러분, 예수님께 대해서 출생에 대해서, 성장에 대해서, 고난에 대해서, 십자가에 대해서, 부활에 대해서 이미 구약에서 다 예언한 대로 성경대로 태어나시고 성경대로 사셨고 성경대로 죽으셨고 성경대로 부활하셨던 그 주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주님이 성경에만 있는 주님이 아니라 오늘 신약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나타나셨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게바에게도 나타나셨고, 뭐 마리아 말 열두 제자에게도 나타나셨고, 500 형제들에게도 나타나셨고, 대다수 사람들에게 보이셨고, 야고보에게도 그렇고, 심지어 만삭되지 못한 칠칠풍 같은 나에게도 예수님이 보여주셨다, 만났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이 어떤 한 사람에게 의해서 조작되거나 어떤 한 무리에 의해서 어떻게 보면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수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신 참 사건이고 참 진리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어떻게 하려고 그랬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끊임없이 조작하려고 그랬잖아요. 예, 조작을. 오늘날 같은 경우도 몇 년 전에 혹은 몇십 년 전에 조작하거나 감추거나 순서 잘못했던 것도 어떻게 돼요? 다 드러납니다. 다 드러나요. 예. 아무리 숨기려고 무슨 뭐 세상의 최고의 권력을 동원해도 불과 몇 년 뒤에 순서 다 밝혀지는 거 아니겠어요? 예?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이 2000년 동안 돌아오면서 2000년 동안 지내오면서 예수님의 부활 조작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었다라고. 부활하지 않았다라고 조작을 하는 거야. 부활하지 않았다. 돈을 주면서 당신들은 예수의 제자들이 훔쳐갔다고 그래? 이렇게 조작을 했어요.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다고 조작을 했다라고 하는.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에게는 거짓말을 봤다라고 이야기해 라고 했는데 조작해. 부활을 조작하지 않았다, 부활하지 않았다고 조작했는데 그 조작들은 오히려 다 물리쳐지는 거야. 그래서 나도 예수님 봤다, 나도 예수님 만났다, 나도 예수님의 제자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시간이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등장하고 나타나지고 생겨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만나는 일이 어떻게 해요? 예루살렘에서만 나타난 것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을 만나는 일이 예수님을 보지 못했던 유럽에서도 나타났어요. 유럽에서도 나타났다가 미국에서도 나타났어요. 미국에서도 나타났다가 한국에서도 나타났어요. 한국에서 나타났다가 온 세계 방방곡곡에 나타나게 되어지고, 한국에서 나타났다고 믿는 우리가 바로 우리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예루살렘에, 이 자리에 계신 분이 예루살렘 다 갔다 온 것도 아니잖아요. 말씀을 통해서 듣지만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을 만나고 주의 사랑을 만나고 주의 음성을 듣게 되어지고 그 부활의 주님을 다 만나는 복을 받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그렇게 힘들고 어렵게 여행을 다니면서 선교 여행을 다니면서 전도 여행을 다니면서 감히 복음을 증거할 수 있었던 것은 내가 부활의 증인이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증인이기 때문에. 내가 주님을 만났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고백하고 전하게 되어지게 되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은 우리를 정말 거룩한 생명으로 이끈 사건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신앙에 잡혀 있으면, 부활의 신앙으로 충만하면은 우리들의 삶은 놀랍게 변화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요? 두려움이 두려움이 아니다. 죽음이 두려움이 아니다. 그리고 어떠한 세상 사람들이 판단과 가치로서도 이길 수 없는 확실한 사건과 사고와 진리는 어떤 것으로도 가릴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진리를 쫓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또 예수님을 쫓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쫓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 사건은 영원히 꺾을 수 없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한 그런 것이라고 하는 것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그 사건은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한 사건이고 축복이기도 하지만 결국은 우리를 위한 주님의 하나님의 큰 역사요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부활의 신앙을 믿는 자는 구원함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죽음, 또 십자가의 사후의 부활은 우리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축복의 사건이고 놀라운 평화의 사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이 시간 주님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의지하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나오지 않는 많은 사람들은요, 그의 마음속에서 쫓고 있는 그 방향을 한번 보세요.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살고 있을까? 도대체 무엇을 쫓고 살고 있을까? 라고 하는 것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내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나는 어떠한 방향을 놓고 살아가고 있었는가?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그 길이 영원한 길이었느냐? 과연 그것이 참된 길이었느냐? 그 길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우리들에게 예수님과 무관하게 쫓았던 인생의 모든 것들은 다 별거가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 얼마 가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 끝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이거 가지려고, 내가 이거 쫓으려고, 이거 얻으려고 이렇게 땀과 정열과 시간과 모든 청춘을 바쳐야 했나 라고 하면서 허무했던 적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그래, 내가 예수님 믿느라고 포기했던 것, 때로는 내가 예수님 쫓느라고 내려놨던 것, 이것을 주님께서 다 채우고도 남음이 있구나.
하나님의 나라가 내 마음속에 이루어졌구나. 하나님의 복음이 내 마음속을 다스리는구나. 하나님을 따르는 일이 내 인생의 최고의 복이 되었구나 라고 하는 것으로 고백하고 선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부활신앙 가지고 사도 바울은 떳떳하게 어떤 자리에서든지 어떤 사건에든지 나아가게 되어졌다는 거. 다른 사람들은 당시에 사도 바울에게 야, 네가 무슨 사도야? 예수님과 함께 하지도 않던 인간인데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누가 뭐래도 나는 부활의 주님을 만났고 그 부활의 주님이 나를 헛된 은혜로 나를 부어주셨기 때문에 나는 떳떳하게 복음을 증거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볼 때는 별로 아닌 인생일 수도 있어요. 당신이 뭘 할 줄 알아, 뭘 얼마나 배웠다고, 당신이 뭘 할 줄 알아, 뭐 재능이 얼마나 있다고, 당신에게 뭐에서 재물이 얼마나 있다고 무시하고 때로는 괄시하고 아니면 또 미천하게 여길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을 만나는 사건이 있어진다고 하면은 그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사랑으로, 진리로, 생명으로 오히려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어지고 당당하게 세움을 받게 되어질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아니라 주님의 살아계심을, 주님께서 다시 사심을 고백하고 증거하고 전하는 부활의 증인된 삶을 살아갈 줄로 믿으시기 바라고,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복을 누리시기 바라고, 그 부활의 주님과 더불어 우리 인생을 값지고 풍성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